안녕하세요. 코디티비의 코디입니다. 제가 오늘 포켓몬고를 해보려는데요. 저번에 올렸던 영상은 설명 없이 했어가지고 따라하는 분들이 잘 어려워하더라고요. 이게 포켓몬이에요. 그리고 고! 포켓몬 고예요. 알죠, 여러분? 이게 포켓몬 고라는 건데, 저가 여기 이게 뭐냐면 포켓스톱이라는 거예요. 포켓스톱이에요. 이게 포켓스톱이에요. 알겠죠? 이게 포켓스톱이라고 하고, 이게 포켓스톱이고, 이게 파랑일 때, 파랑일 때만 터치, 이렇게 터치를 해서 돌리는 거예요. 도구 보면 도구가 가득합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나라라라라. 그러면 도구에서 여기 보이죠, 여러분? 도구, 여기 도구에서 이걸 눌러요. 자, 이걸 누를게요. 그러면 여기 여러 가지가 나오죠, 그쵸? 그래서 도구, 도구, 숍, 배틀, 보관, 포켓몬이 있으면 도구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도구를 눌러요. 이게 상처약, 좋은 상처약, 고급 상처약, 풀, 풀 회복약, 그리고 기적의 조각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들이 무엇이냐면, 자, 또 요 포켓몬 볼 모양을 또 눌러줘요. 보시면 배틀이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에 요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 레벨이 있어요. 숫자는 레벨을 가리킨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 십, 이십을 넘어야지 이 배틀 문이 열려요. 그래서 배틀 터치해서 배틀을 하고 거기서 지면 포켓몬들을 다 치거든요. 그러면 도구 들어가서 이걸로 쓰는 거예요. 알죠? 그리고 요렇게 열 터치해서 포켓몬을 잡는 거라 보시면 돼요. 알겠죠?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것도 눌러볼게요. 도감이랑 포켓몬. 숍은 만약에 포켓몬 볼 같은 거를 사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도감은 포켓몬들이 순서대로 나와 있는 그런 거고, 포켓몬은 이렇게 씨피 보시면 날짜, 잡은 날짜, 즐겨찾기 번호, 씨피, 히피랑 사랑, 사랑이에요. 히피는 이름 A부터 C까지 강함, 씨피가 강함. C, 씨피가 뭐냐면 여기 숫자예요. 이 숫자예요. 숫자. R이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 보이죠? R. 여기 R이라고 써있죠. 이게 R이 걷는, <coughs> 걸으면 R이 부화가 되는데, 그것도 이 부화장치에 있어야지만 부화장치예요, 이게. 부화장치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이게 있어야 돼요. 아, 이걸 눌러서 부화장치를 사용한다 누르면 여기 있거든요. 원래 쭈루루루 다 있어요. 아까 말했던 포켓스톱, 그걸 돌리면 나오기도 하고 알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이 주황색은 무한이에요. 무한. 무한이에요. 하지만 이거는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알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은 포켓몬 설명을 좀 했거든요. 아, 보면 프렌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와 대전도 되고 포켓몬 교환도 돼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선물도 보내줄 수도 있고 대전도 되고 교환도 돼요. 알죠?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